Hi.
아이.
안녕하세요.
두 분 같은 팀인데 많이 친해지셨나요?
그럼요, 저희 막
네.
예.
네.
진짜 나보다 백 배 친해 보인다. 사랑해. 와, 결인님. 뭐야, 왜 안 쓰세요, 스카디?
내가 주웠는데?
어, 뭐야, 너가 왜 먹어 그거를?
<laughs>
그거 너, 너가 준 것처럼 되잖아. 제가, 제가 주워서 제가 드렸어요.
아. 아 이거 뿡이님이 준 거예요? 아니 붕어님이 떨어뜨리길래 주신 줄 알았는데.
아니, 난 아무 말도 안 했어.
제, 제가, 제가 드린 거예요.
<laughs> 맞아요, 김뿡이 줬어요.
감사합니다, 블러님.
<laughs>
뭐 감사합니다, 붕어님.
뿡이님.
네, 또 너야, 감블러?
<laughs>
<laughs>
아니, 난 먹은 줄 안, 나 내가 먹은 줄 알고 있었는데, 아, 나 말, 말이 안 나오냐. 싸운다. 이야.
헤이.
와, 진짜 존맛탱.
회복하고 와봐.
아야야야. 우와. <laughs>
손 내야 될게. <clears throat>
감사합니다.
어디로 갔으려나?
어, 야, 일 대일 가자, 일 대일 가자. 결인님 고고고고. 강하게 키워.
아. <laughs> 거기 서라! 실험체 십오.
오, 오, 야, 다 맞추네 저거를.
어. 아. 어.
오,
어. <laughs>
혜진 승리!
아이솔 스킬을 쓸 줄이야.
역시 돌소 혜진은 못 막지.
<laughs>
내 똥침 피오라 보여줌.
근데 피오라 진짜 좋던데.
피오라네.
삼 대 일 이기던데요? 보여주시나? 삼 대 일?
오케이, 똥침 해드림.
저요?
네?
<laughs>
으.
그래도 제 팀원한텐 하지 말아주세요, 김뿡님.
맞아요.
아니, 본인이 본인
아 여기 블러님도 계시는데 저한테 그러시면은 견제가 너무 심한 게 아닌가.
가스라이팅. 가스라이팅. 존내 서러운 거는 여기 우리 팀이 있어도 나한테 뭐라 했을 것 같다는 거야.
<laughs> 저희 동선이 겹치네요.
따라오지 마세요.
좋은 걸 어떡해요.
어, 미친. <laughs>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. 조심 조심.
<gasps> 도망가야 해.
아 잠깐만, 스킬 어디다 써?
큰일 났다.
나, 나 스킬 개못 썼어.
<laughs>
아니 나 왜, 왜 모든 게 반대로 나가지? 어.
<laughs>
<laughs>
저 콜라 좀 갖고 올게요.
좋아요.
네.
빨리 왔으면 좋겠다.
<laughs> 진짜 어이없어.
<laughs> 뭐가요? 그냥 빨리 와서 빨리 게임하고 싶다고 표현한 것 뿐인데 뭐가요?
아니. 됐어요.
뭐가 됐지 또?
뿡이님이랑 말 안 해요.
그래요?
아.
그냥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런 거죠, 결이님.
그 말투에서 그게 묻어나왔어요.
그러면은 빨리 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말했어야 돼요? 한번 보여주세요.
빨리 했으면 좋겠다.
<laughs>
<laughs> 아 이렇게 안 오시지?
그럼 이제 제가 됐어요, 결이님이랑 말 안 할래 하면 되는 거예요?
네.
네?
<laughs> 뿡이님은 진짜 여전하시네요.
였죠? 근데 결이님은 진짜 많이 달라지시긴 했어요. 리얼 세탁기 오지 <laughs> 라고 할 뻔.
뿡이님이 저를 뭐 저에 대해서 뭘 안다고.
저 잘 모르는데 그 정도였으면은 와.
다시 한번 알려드려요?
Wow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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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<laughs>
풍어도 꽤 안지 되지 않았어요? 결이님?
저요?
아예 안 겹치나 활동 시기가?
네네.
음.
아예.
결이님은 까마득한 후배지.
나는 선배인데.
제가
민규티비 선배잖아요.
그쵸. 민규티비 아닌데 램램티비인데.
그쵸, 램램티비의 이제 최초의 여성 멤버셨죠?
<clears throat> 아 그거 맞아요.
쩐다. 나 갔다 오는 동안 램램티비 얘기하고 있었어요?
뭔 얘기했지?
네.
아, 결이님이 나한테 말투 그따위로 하지 말래.
얘기하고 있었어요. <laughs>
뭔 말을 했길래.
<laughs> 아 근데 맞긴 하잖아요, 결이님. 그쵸?
제가 그랬어요?
네.
"너무하시네."라고 했죠.
아니죠.
뿡이님이 그냥 "블러님 가자마자 빨리 왔으면 좋겠다." 막 이러면서 당장이라도 뛰쳐나가고 싶은 말투로 말했잖아요.
아 그, 근데 결이님한테 한 번 더 더
그쵸? 그쵸? 그쵸?
와, 그쳐 라이팅.
그쵸.
맞죠?
맞죠.
어 깜짝이야.
안녕하세요. 이번엔 제가 좀 따라다니는데 구질구질하게.
아 진짜 그만하세요.
리얼 리얼 있을 때 잘할걸.
팔 년 전부터.
팔 년 전부터요?
<laughs>
<laughs> 아 진짜 힘들어요 진짜.
팔 년 전부터요?
이게 몇 년이 지나니까 삼 년 전까진 괜찮았는데.
아 그러면 그때 저한테 욕하신 게 저를 밀어내려고. 아 그것도 모르고 죄송해요.
<laughs>
미안해. 파랑목이라 내가 좀 까쳤지. 근데 너 이제 스태미나 없잖아. 너 결이님 불러면 뒤진다 진짜.
<laughs>
아, 아, <laughs> 아 왜? 아,
<laughs>
저, 저, 저 십오 초 뒤에 죽어요.
<laughs> 이것도 먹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절 잊지 말아주세요. 엠마 먼저 잡아야 될 듯?
오!
공포.
이거 살렸다.
체력 채워야 돼.
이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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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 킬 지렸다. 사랑해.
아야야야.
괜찮아요? 괜찮냐고요? 으!
뭐지? 진짜 마이크 끄고 게임하나?
바쁜 일이 있으신가 보지.
됐나?
아, 결희님
아, 네. 저 디코가 그 돼가지고.
그런 거죠?
네네. 저 말할 대답했는데 막 화내시길래 <laughs>
<laughs> 네, 원래 대답 잘해주시는 분인데.
대답을 했는데 계속 네! 네! 이래가지고 놀래서.
<laughs>
<laughs> 네.
근데 게릭님 한 시간 반만 하셔야 된다면서요.
그냥 한 시간 반 정도 할까요? 이러지 않았어요?
아, 저 그 붕어한테 하자, 하자고 보내놓고 했는데 답장 안 오니까 둘이서 몇 판 할까요? 라고 한 건데 몇 판 할까요? 라고 들으신 거군요.
<laughs> 그래서 제가 으악! 이러지 않았어요?
윽이요? 아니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이제 뿡이님이 이터널 리턴 해가지고 제가 기 해가지고 한 명 불러주세요. 없어 이러니까 그럼 듀오임? 이래서 제가 으악! 모아볼까요? 했잖아요.
네, 그래서 제 붕어한테 먼저 보냈는데 답장이 없으니 이제 몇 판 몇 판 할까요?
아! 아 그래서 둘이 몇 판 하자고 한 거였구나.
라고 이제 그거였는데.
아 저는 이제 얼마나 할까요로 들어가지고 <laughs> 둘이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.
음, 저도 의학이에요. 근데
근데 저 둘이 네네 하고 싶었어요.
전 별로?
아 유감.
음.
그것도 유감이에요.
어, 개 구질구질해 그냥.
<laughs>
<laughs>
저 뿡이님 너무 너무 좋다고요.
네? 부담스러워요?
그래도 좋아할 거예요.
그럼 그때 팔 년 전에 왜 그러셨어요?
<laughs>
<laughs>
아니 뭐 얘기만 들으면 팔 년 전에 고백한 사이인 줄 알겠어요.
그걸 <laughs> 그니까요. 뭐야 사람들이 오해하세요.
진짜야?
네.
야, <laughs> 야, 야, 그게 아니 이게 아니야.
<laughs>
말이 없어지면
저희 그 얘기는 방송에서 안 꺼내기로 하지 않았나.
그래.
여러분 여기 음,
가는 중. 저 개자식 감히.
음 뱅글뱅글 망충망충 뱅글뱅글 팽유키 존나 단단.
<laughs> 어어어어어어.
야르지.
<laughs> 아니, 난 갈게.
<laughs>
미안해. <laughs>
와, 뭐야?
아이고.
도망가!
아이고.
잘 가.
레전드네.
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이.
<laughs>